안녕하세요. 전남드래곤즈 19번 미드필드 최익진입니다. 저요? 97년생의 윤활제? 그런 역할? 뭐 다 같이 친구들끼리 다 어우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인 것 같아요. 그냥 집에서 쉬거나 영화 보거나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. 어제 저녁에 그 자매 회사 사장님이랑 같이 준혁이 형이랑 식사 소고기 먹었습니다. 부산이요. 제가 집이 저 밑쪽 지방인데 부산이 좀 더 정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부산을 택하게 됐습니다. 홈이요. 데뷔전도 홈에서 했었고 또 노란색 유니폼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겨울이요. 추울 때 집에서 따뜻하게 보일러 켜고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. <laughs> 골프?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배워보고 싶네요. 이끼? 지금은 안 계시지만 전 파비아노 감독님께서 그렇게 불러주셔서 형들도 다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. 침대? 네, 제가 좀 자는 걸 좋아해가지고 누워있는 걸 좋아해요. 귀여움? 남자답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귀여움 한번.
아, 보여줄 수는 없어요. 이건 생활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. 제가 이제 복귀를 해가지고 오늘 운동에 같이 참여했습니다. 최효진 선수요. 우선 생활하는 면에서나 운동장에서 배울 점이 많은 것 같고, 원정이나 동계훈련 가면 룸메이트인데 항상 뭐 좋은 말씀 해주시고 선수로서나 그런 부분에서 경험적인 부분이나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올 시즌 초반에 부상을 당해서 뭐 좀 같이 있지는 못했는데 뭐 내년 시즌 이제 잘 준비해서 부상 없이 한 시즌 잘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저요? 이거 포르투 갈 때 찍은 배경인데 보이시나요? 이쁘나요? 갖고 싶으면 카톡 주세요. 드릴 수 있으니까. 대학교 열심히 다니고 있죠. 학생 공부했을 것 같은데.
무슨 과?
저요? 과를 근데 제가 대학교를 잘 과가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. 과 스포츠 그럼 레저학과 갈게요. 제가 다녔던. 네, 아주대학교. 이거 좀 PPL 좀 넣어주세요. 아주대학교 이거 마크 해가지고.
아들을 너무 사랑해.
진한 선수요? 좀 많은데 찬이랑 건웅이, 진성이, 정호 뭐 이렇게 97년생들끼리는 다 친한 것 같아요. 외모순이요? 1등은 뭐 아무래도 인기가 많은 찬이. 찬이. 2등은 쉽지 않은데. 2등은 그럼 저 할게요. 일단 저 하고 3등은 정호? 건웅이? 진성이?
끝까지 가나요?
아, 이 3등까지만 할게요. 그러면 이제 정호. 네. 4등과 5등은 각자 생각에 맡기겠습니다. 아, 이런 거 하지 마요, 진짜. 이런 거 하면 친구들끼리 마음 상하니까. 이번 주 토요일 오후 3시 안산과의 홈경기가 있습니다. 마지막 홈경기인 만큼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전 관중에게 선물도 주니 많이 <laughs> 찾아와 주세요.
엔딩 포즈? 이거 해줄게요. 그냥 이거. 깨물 아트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안 돼요. 어떻게 하면 돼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? 그냥 이걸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안 돼요. 깨물하트.
그럼 이거. 이 하트는 어때요? 이 하트? 저 이 하트 배웠는데 어떤 팬한테 이렇게 저는 하트로 보이나요? 그럼 이거 해주세요. 그냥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은데. 됐죠? 이거 괜찮죠?